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이 Z폴 중에 가성비가 좀 뛰어나요. 가격이 저렴하게 판매하는 스틱입니다. 원산지는 중국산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 중국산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고 가격이 싸다고 다 나쁜 건 아니고, 저희들이 지금 인터넷 가격이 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저희들은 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에이에스를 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물론 인터넷에 구매했을 때는 에이에스가 안 되는 제품이겠죠. 근데 저한테 구매한 거는 에이에스가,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보시고 구매하시면 된다. 단 제품 하자 시 가능하지 사용 부주의로 인해 불량이 되는 거는 수선비를 부담하셔야 된다 하는 거. 사용 부주의에 의한 거는 부담하시고 제품 하자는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드린다 하는 겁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고, 오늘 할 거는 액트 폴딩 스틱 품번이 에이티 씨에이 일구공삼입니다. 일구공삼. 인터넷가 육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포장, 이렇게 케이스 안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벌크로 타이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요거는 찌그러지지 않고 해놨는 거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벌크로 타이를 오픈한 상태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색깔은 요 부분에서 손잡이 부분에서 블랙, 블루, 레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블랙, 블루, 레드로 나오는데요. 벌크로 타이는 이렇게 감아 놨어. 사용할 시에는 이렇게 감은 상태로 하면 되고, 요거는 스피드 락 레버인데 이렇게 잠글 때 빡빡함을 유지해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약간 딱 소리가 나면은 여기 밀리 들어가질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블루, 요 손잡이 부분 여기만 다르고 밑에 칸까지, 바로 밑에 칸까지가 다르고 이 밑으로는 색깔이 똑같다 하는 거. 블루와 레드로 요래 되어 있는데 실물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합 방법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늘어뜨린 다음 Z폴은 똑같습니다. 요 부분이죠. 요거는 친절하게 여기 화살표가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당기면 요 부분에서 버튼이 튀어나온다고 요렇게 화살표를 해놨습니다. 요 상태, 요렇게 결합된 상태로 짧게 잡고 좀 강하게 당기면 이렇게 쉽게 버튼이 튀어오르는 형태입니다. 해체는 요걸 눌리면 쭉 들어가는 형태고, 결합은 요렇게 해서 짧게 잡은 상태로 이렇게 당기면 쉽게 되는데, 보통 보면 이래 해서 여기를 당기면 이렇게 빠져나오죠. 여기는 당기면 이렇게 빠-, 백날 당겨봐도 이렇게 빠져나온다. 그냥 항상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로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요렇게 당겨서 화살표가 된 부분에서 버튼이 똑 하면서 이렇게 튀어 올라오게 돼 있죠. 여기 결합이 되는 상태고, 길이 조정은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당기면 이렇게 나오는데 백삼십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백삼십까지 나오고, 스탑 라인 요 부분을 넘어서면은 불량이 생긴다 하는 겁니다. 여기가 부러지게 됩니다. 요 부분 백삼십 보이는 데까지는 낼 수 있지만 더 내면 안 된다. 여기서 락을 잠그는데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락을 잠가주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죠? 블랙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밑으로는 다 똑같다 하는 겁니다. 자, 요 다른 것도 같이 보여드리면은 어차피 대 색깔을 다 확인을 시켜줘야 되니까 제가 한 개씩 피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맹 똑같이 처음에 이렇게 결합한 상태로 볼트 조정해서 이렇게 잠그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당겨서 당기면은 이렇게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는 형태인데 처음에는 좀 빡빡할 수가 있으니까 좀 세게 당겨 줘야 된다 하는 거. 자, 요렇게 그다음 하고 요것도 맞춰 놓고 레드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깔을 세 가지 다 보여드리면은 마음에 드는 색상을 선택하시면은 그 색상으로 배송이 된다 하는 겁니다. 구매하실 때는 항상 주소하고 문자 주실 때는 색상 선택을 해 주셔야 저희들이 선택된 색상으로 발송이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똑같이 해서 색상을 비교해 드리기 위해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두 번째 대까지는 색깔이 똑같이 이렇게 다르게 나오고, 레드는 레드로, 블랙은 블랙으로, 파랑은 파랑으로 나오고, 요 밑에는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색상이 다 똑같이 나오는데, 고객님이 선택하실 때 필요하신 제품, 필요하신 컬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액트 폴딩 스틱이라고 하시면 되고, 에이씨티에이 일구공삼이라고도 합니다. 이 모델 번호가 에이씨 티 에이 일구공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구매하실 때는 요 색상에 맞게 본인이 필요하신 걸 구매하시면 되고, 요래 다 폈을 때는 백삼십이 나오고, 편 길이로 최단은 여기 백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백십에서 백삼십이 나오고, 접었을 때는 삼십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여기는 삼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배낭 십 리터만 되면 쏙 들어간다 하는 겁니다. 아주 편리하게 작동이 가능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끈도 스트랩 끈도 물론 질긴 끈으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질긴다. 끈도 그립은 숏 그립으로 해서 에바 그립을 사용했다 하는 거와, 단점은 무게가 이백구십 그램, 이백구십오 그램 정도 나가니까 그게 단점인데, 그래도 여기 재질 자체가 두랄루민 칠공칠오 재질을 사용해서 무게감을 많이 줄여놨다. 강도가 좋다 하는 겁니다. 이, 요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중국산들은 이게 칠공칠오인지 뭔지 구분을 하는 건 저희들은 어느 정도 감이 오지만 고객들은 감이 안 옵니다. 재질이 칠공칠오가 아닌 거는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쉽게 휩니다. 쉽게 이렇게 하면은 칠공칠오는 탄성이 있죠. 이렇게 굽어도 이렇게 울렁울렁거리면서 똑바로 피, 똑바로 딱딱 되는데, 나쁜 거는 구분 상태로 가만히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당겼을 때 당겼을 때 많이 굽죠. 구분 상태로 돌아오지 않는 게 재질, 나쁜 재질인데, 이런 거는 그런 걸 이 다 감안해서 재질은 칠공칠오 재질이 맞고, 또 펀칭 했을 때 재질이 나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요렇게 지금 마감자리가 펀칭을 하는데, 저희들이 스틱 수리를 업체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등산 스틱 수리 업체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펀칭을 여보면 무르다 하는 걸 느낍니다. 쇠가 무르다, 너무 이 저질스러운 쇠를 쓴다 하는 걸 느끼는데, 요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땐 칠공칠오 재질을 쓴다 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들이 에이에스를 해주고 판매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재질이 맞지 않으면 저희들도 에이에스를 해준다 소리를 절대 안 하겠죠. 제가 이거 팔아서 사만 오천 원 팔아가 다만 다 남는다 해도 사만 오천 원인데 이거 수리해주다 욕 다 얻어먹고 볼일 다 보겠죠. 가격이 사만 오천 원에 파는데 사만 오천 원에 대한 만족도는 충분히 느낄 수가 있다. 다른 레키스틱 이십만 삼십만 하는 거와 비교했을 때는 무게가 좀 더 나간다 하는 거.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사만 오천 원을 주고 구매했지만은 레키스틱 이십, 삼십만짜리하고 자꾸 같은 성능을 원한다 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러면 레키 스틱을 선택하셔야 되지. 이십만 삼십만 원 주고 이걸 선택해서 사만 오천 원을 주고 이 삼십만 원어치 값어치를 누린다 하는 거는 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된다 하는 거죠. 그건 어떤 점에서 그러냐면은 무게에서 그렇고, 고객님들이 또 샀을 때 사만 오천 원을 주고 사면 이걸로 야구도 합니다. 이렇게 나무도 치고 돌도 툭툭 치고 하는데, 비싼 걸 샀을 때는 되게 아끼죠, 짚는 것 자체도. 근데 자, 등산 스틱을 짚는 이유는 내 몸의 균형을 잡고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거지, 이걸로 야구를 한다든가 아끼기 위해서 하는 것 같으면 살 필요가 없겠죠. 그냥 내 사용 목적에 맞게 짚고 다니면 되는 건데, 비싼 스틱을 사면은 아끼는 게 이렇게 짚는다 하면은 싼 걸 샀을 때 이렇게 툭툭 친단 말이죠. 그래서 불량이 많이 나는 거지, 다른 이유로 불량 날 이유는 크게 없다 하는 거를 제가 알려드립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고, 요 스틱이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대비 가격 대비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